안녕하세요. 색소리 공방을 운영하는 김경화입니다. 색소리 공방에서는 자기가 좋아하는 그림이나 사진을 음계로 나누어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나의 곡을 작곡합니다. 또한 좋아하는 음악을 색으로 분해하여 그림으로 다시 창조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색소리 공방에서는 미술, 과학, 음악이 연계된 융합 체험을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과정을 통하여 미래 세대에서 소외되지 않고 자신의 삶을 살 수 있는 행복한 융합형 인재가 되어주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색소리 공방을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빛은 빨, 주, 노, 소, 파, 남, 도 정도입니다. 파장으로 환산할 수 있으며 약간의 과학을 이용하여 주파수가 되고 색소리 공방에서 제안하는 방법을 사용하면 피아노 건반의 음계와 일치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모든 그림의 색은 파장, 주파수, 피아노의 음으로 표현될 수 있고 반대로도 할 수 있습니다. 하나의 그림을 색분해하고 직접 작곡하는 과정을 체험해 볼까요? 지금 소개할 체험은 모네의 아르장퇴유의 양귀비 언덕 그림을 이용하여 세상에서 하나뿐인 나의 곡을 만든 것입니다. 체험한 학생은 초등학교 1학년 때 색소리 공방에 참여하였습니다. 색소리 공방의 모든 과정을 이틀에 걸쳐 만든 작품입니다. 우선 감상하기 전에 여러분들도 그림의 첫 느낌을 단어로 메모해 주면 좋겠습니다. 모네의 아르장퇴유의 양귀비 언덕을 처음 체험한 느낌을 예쁘고 맑고 산책, 아이들, 꽃의 향기, 라벤더, 깨끗함, 평화로움 등으로 표현하였습니다. 색소리 공방의 과정을 통하여 제 이름을 찾았습니다. 도 30개, 미 17개 등으로 색이 음계로 바뀌었습니다. 4분의 4박자로 구성하고 음계는 재미있는 추첨 게임을 통하여 배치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뽑기 방법을 이용하였습니다. 음의 길이를 임시로 모두 4분음표로 구성하였습니다.
이렇게 임시로 배치된 곡을 반복하여 듣고 순서와 길이를 바꾸어 가면서 내 마음에 드는 곡을 작곡합니다. 이때 앞에서 메모한 예쁘고 맑고 산책, 아이들, 꽃의 향기, 라벤더, 깨끗함, 평화로움 등의 느낌이 나도록 곡을 수정합니다. 수정이 어려울 때는 부모님 혹은 선생님의 도움을 받아도 됩니다. 완성된 곡을 들어볼까요? 어떤가요? 아르장퇴유의 양귀비 언덕의 느낌이 나는가요? 사람에 따라서 다르게 느낄 수 있지만 저는 대체로 그림과 음악의 느낌이 비슷하다고 판단됩니다. 앞으로 색소리 공방에서는 더 많은 명화를 색분해하고 많은 새로운 곡을 창작하는 과정을 진행하겠습니다. 여기는 색소리 공방의 김종화였습니다. 다음에 봐요.